어, 먹가족 지금 에어비앤비에서 하룻밤 자고 일어났고요. 이제 요 근처로 한 바퀴 돌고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할 거예요. 이쪽은 제주공항에서 얼마 멀지 않거든요. 저쪽 앞으로 바닷가가 보이는 것 같아요. 도두, 도두봉? 도두봉인가 그쪽이 음, 별로 오르기가 어렵지가 않다고 해서 그쪽 한번 가보려고요. 그 근처에 먹거리가 되게 많거든요, 이쪽에. 어, 고기국수? 그게 되게 먹고 싶어서 그거 한번 먹고 가려고. 어, 양이 쳐다보는 거 봐, 양이. 양이. 여기 보세요. 바닷가가 보여요. 넘어가자. 이쪽으로 이렇게 중간중간 야자수가 있어서 분위기가 엄청 달라요. <laughs> 느낌이 정말 다른데요. 와, 생각보다 파도는 세지가 않아요. 우와. 우와. 여수 갔을 때보다 좀 덜한 것 같기도 하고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오동도 들어가는 이, 그 입구처럼 이렇게 돼 있네요. 바람이 많이 차지 않아서 좋은데 그래도 바람은 많이 부네요. 역시 아침 공기는 상쾌합니다. 길 가는 중에 이렇게 예쁜 무지개 다리라고 해야 되나. 어, 여기 항구가 너무 예쁜데요? 조그맣고 아기자기하니? 아, 너무 귀여워요. 색깔도 예쁘고 저쪽 보시면은 벽화같이 그려 있어요.
너무 예쁘죠?
아기자기하고 너무 예쁘네. 저게, 저거는 저 동진? 저 배는 오징어 배인가 봐요. 전등이 많이 달린 거 보니까 여기 앞에도 있네요. 오징어가 막 많이 잡히나? 다 오징어 배네? 자, 갑시다 이제.
아이스크림 이렇게 해봤잖아.
도두. 어, 제가 뭐 울릉도는 안 가봤지만 울릉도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티비에서 울릉도 많이 봤는데 이런 느낌일까요? 울릉도도 너무 가고 싶어요. 독도도 가고 싶고. 어우, 예뻐라. 많이 춥지 않아서 좋습니다. 도두항교래요. 어, 저기 너무 예쁘다. 도두항교.
<laughs> 이게 도두항교인데 가까이서 보니까 물고기 가시 모양이에요. <laughs> 너무 귀엽죠? 와, 예쁘게 잘 만들어 놨어요. 이쪽에서 제주 요트 뭐 투어도 하고 하나 봐요. 와, 멋있는데.
암석 조각.
냄새나. 화산 뭐라고?
암석 조각.
어, 여러분 이게 화산 암석 조각이래요. 만져볼까요?
엄마 이거 제주도 아니 진짜 엄마 과학하기 전에 딱 그 전에 엄마 여기 오기 전에 과학을 한 번 했거든?
와, 이거 봐. 어.
근데 이 돌을 관찰하고 만져보고 쓰고 했는데 이 돌이 애들이 다 비싼 거래.
어. 어. 어.
그래가지고 과학쌤이
가자. 이곳은 도두봉 전망대는 아닌 것 같은데 지금 올라오다 중간으로 왔거든요. 진짜 멋있어요. 바다 봐요. 와, 어, 누나들 여기 올 거야. 저 밑에 있어. 보이지? 와.
저쪽에 무지개 한도로.
어, 바로 옆이네. 무지개 해안도로가 보여요. 이쪽으로. 저기에서 사진 엄청 많이 찍던데. 멋있다. 그냥 해안가 따라, 해안가 따라서 산책하기도 좋겠, 좋을 것 같고. 와, 너무 시원하다.
맞아. 공연한대.
오,
그랬잖아.
온다, 자꾸. 우리는 지금 도두봉에서 내려와서 바로 앞에 있는 무지개 해안도로로 왔어요. 정말 가까워요. 이쪽으로 내려오니까 금방이에요. 주변이 다 뭐 펜션, 호텔 이렇게 되어 있네요. 커피숍도 있고요. 사방이 정말 바닷가라서 어딜 가나 바다를 볼 수 있어요. 정말 멋있어요, 여기.
엄마, 이거 내가 방금 전에 저기에 사진을 잘 거야.
오, 예쁘다. 어, 맞아. 근데 여기는 좀 달라. 거기는 조그만 항구였는데 여기는 해안 도로. 어, 여기 봐. 멋있다. 이곳은 무지개 해안도로예요. 아침 일찍인데 일찍도 아니죠. 지금 시간이 아홉 시 이십오 분. 사람들이 단체 관광도 많이 온 것 같고 멋있긴 해요. 사진으로도 잘 나오고.
무지개 해안도로 바로 아래로 있는 계단이 있어요. 계단에 내려가면 이렇게 바위가 있거든요. 애들이 가고 싶다고 해서 잠깐 내려갔다 오려고요. 우리는 지금 무지개 해안도로를 따라서 이동 중입니다. 강식당이 있대요. 그쪽에 맛있는 고기국수 먹으러 가려고요.
그, 파란색 아니었어.
어, 예쁘다. 무지개 색깔로 길가에 이렇게 돼 있어서 되게 예뻐요.
좀 이상이었어.
비가 오는 게 운치가 있, 있네요.
나 알아. 근데 왜 하얀색이라고?
빗방울도 많이 떨어지고 막, 막 쏟아지는 건 아닌데 조금 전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이거는 내가 알려주기 싫어서.
와, 제주도는 무지개가 포인트인가 봐요.
엄마, 근데 왜 위에 뭐?
어떤 거?
음,
빙글빙글 저기 거, 건너지 말라고. 이곳은 어, 중간에 지나다가 들린 곳이거든요.
우리 진짜. 우리 진짜.
기념품 파는 곳인데 너무 예뻐요. 이 층으로 올라와 봤는데 오션뷰예요. 너무 예쁘죠? 카페 같아요. 이거 봐. 모래로 직접 만들어 놓은 것들이에요. 와, 일, 이 층으로 나눠 있는 것 같은데 굉장히 넓고 물건도 많습니다. <laughs> 뭐야? 이곳은 저희 또 소, 소품을 사러 왔는데 기념품 사러 왔어요. 여기가 정말 찐이네. 종류도 되게 많고요. 제일 엄청 깨끗해요. 와, 야, 의자도 있어. 앉아봐. 카페 같아. 바이제주. 이곳은 바이제주. 아, 서영이 가, 서봐.
안돼.
와, 진짜 사진 찍기도 좋고요. 여기 꼭 와보세요. 저희 모르고 요 앞에 있는 기념품 샵으로 갔었는데 거기보다 여기가 더 깨끗하고 사람도 많고 종류도 많아요.
생각보다 맛있어.
뭐 했어? 그거야, 그거 다 했어. 먹어.
생각보다 맛있어요. 약간 살, 쌀국수식으로 된 그런.
어, 다 했어. 이쪽은 함덕 해수욕장 가는 길입니다. 다행히 비가 또 그쳤어요. 엄청 한적하고 조용한 마을 같은데, 와, 진짜 멋있다. 날씨가 좋았어도 좋았겠다. 응, 하늘이 되게 예뻤겠다.
아니야, 운치 있어.
저기 앞까지 갈 수 있네. 걸어갔다 와볼까? 우리 차 세웠다가 여기서?
지금이요?
응, 안 되나?
아니, 어차피 해수욕장 가는데 왜?
그럴까?
어.
갈까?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지금 가면은 잠깐만. 해수욕장 아니야 아니야 거기 가서 와, 여기 뭐 야자나무 봐.
그 밑에 내려갈 수 있으니까. 아, 여기 진짜 외국 같다.
아들아 저거 어.
어.
필리핀?
와, 필리핀. <laughs> 어, 필리핀.
필리핀.
오.
걸
그러니까 이런 데가 있는데 옛날에 우리 수학여행 가고 할 때는 <laughs> 막 무슨 막 관광 그런 지로만 데리고 다니잖아.
어. 빨리 버스 타.
어, <laughs> 막 숙소에 막 애들 뭐 어딘지도 몰라 거기 숙소.
진짜 없는 사람 손도.
어, <laughs> 맞아. 내 짝꿍 야 번호대로 모이라 했잖아. 막 이러면서.